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갈치 텐빈 낚시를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남해권으로 갈치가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그쵸? 정말 살림에도 보탬이 되고 손맛, 입맛을 주는 이 갈치 텐빈 낚시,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채비는 진짜 100%입니다. 아니 200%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 채비 배우셔가지고 뭐 갈치의 습성이라든지 갈치가 어떻게 무는지, 그리고 또 손님 고기들 있잖아요. 삼치라든지 대고등어 함께 잡을 수 있는 이 텐빈 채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와, 이거 뭐냐? 우와, 뜰. 와, 오케이. 와, 와, 왔어, 왔어, 왔어. 와, 사이즈 장난. 네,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갈치 낚시에 사용할 낚싯대를 먼저 알려드리겠는데요. 갈치 전용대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데, 뭐 없으시면 길이가 한 1.8m에서 한 2.1m 사이에 여러분들이 선상 낚싯대를 가지고 계시면 좋아요. 그리고 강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루어 max가 150g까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쵸? 한 150g 정도 견디시면 충분히 갈치 낚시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PE 라인이라고 적혀 있죠. PE 라인. 보통 이제 갈치 낚시 하실 때는 1호나 2호 그 사이를 많이 쓰시거든요. 뭐 1호, 1.5호, 2호 이렇게 쓰시는데 여기 보시면 max가 1.5호 돼 있죠. 요런 낚싯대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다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PE 라인이 1.5, max가 120g, 이렇게 요런 낚싯대도 쓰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뭐 외수질 낚싯대나 아니면 문어대 이런 것들로도 충분히 갈치 낚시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요런 낚싯대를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릴은 이제 베이트 릴을 주로 많이 사용하시는데 5점대나 6점대 베이트 릴을 사용하시면 좋고, 혹시 이제 스피닝 릴을 사용하실 것 같으면 3000번이나 4000번 정도 쓰시면 좋습니다. 네, 제가 그리고 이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보통은 우리가 이제 채비를 해서 그 선상 낚싯대 꼬지에 꽂아 놓고 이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정말 갈치 낚시는 릴에 바닷물이 정말 많이 튑니다. 그래서 녹이 정말 잘 날 수 있거든요. 어떤 분은 이제 뭐 염분 제거제를 막 뿌리면서 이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요런 릴 커버가 있습니다. 릴 커버를 여기다가 딱 씌우시고 이동하시면 전혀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요렇게 딱 씌워 놓고 이동하시면 보세요. 완전히 보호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꼬지에다가 꽂아 놓고 이동하실 때에는 이렇게 릴 커버를 꼭 사용하셔서 이 낚시 릴이 손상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미리 좀 예방하시면 좋습니다. 이 낚시 릴 커버 괜찮죠, 그쵸?
요거 꼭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테이퍼 라인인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쓰시는 합사와 그리고 채비 사이에 다는 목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그림이 있죠. 한쪽 면은 얇고 한쪽 면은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두꺼운, 그러니까 이쪽이 합사 쪽이 되겠고 이쪽 편이 이제 채비 쪽이 되겠는데요. 3호로부터 시작해서 점점점 두꺼워져서 이제 18호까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갈치가 사실은 이제 뭐 1호나 2호 합사를 그냥 살짝만 그냥 스쳐도 줄이 다 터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낚시 쇼크 리더로 이 테이퍼 라인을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이 테이퍼 라인을 꼭 쓰셔야 채비를 한꺼번에 다 날리는 것을 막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3호로 시작해서 18호로 끝나는 거, 뭐 4호로 시작해서 20호로 끝나는 이 테이퍼 라인이 있는데, 먼 바다로 가실 때는 조금 두꺼운 거, 좀 연근해로 가실 때는 조금 얇은 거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 테이퍼 라인을 꼭 쓰셔가지고 갈치 낚시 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요. 그럼 제가 이 테이프 라인을 다른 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테이프 라인도 여러 개 준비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끊어질 거를 항상 대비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굵은 쪽이, 줄이 굵은 쪽이 이제 채비 쪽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돌에 있는 쪽, 요쪽이 이제 굵은 쪽이거든요. 이게 이제 이 줄이 이제 18호 줄이고, 이 줄 끝에 있는 줄이 이제 3호 모노줄입니다. 3호 줄. 여기 보시면 점점점 줄이 이제 가늘어져서 이 끝이 이제 3호 줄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요 채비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배를 타기 전에 미리 이렇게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제가 한번 테이프 라인을 아주 쉬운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테이퍼 라인에 이 얇은 줄 있죠? 3호 줄이었죠? 얘를 한 10cm 정도를 이렇게 딱 반으로 접으세요. 반으로 접으면 이렇게 이제 원이 지어집니다. 요걸 이렇게 이제 준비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요 합사줄, 원줄이죠. 이 합사줄을 요 사이에 이렇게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집어넣으신 다음에 요 안에다가 손가락을 하나 집어넣으시고 얘를 이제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딱 20번만 감아주세요. 감아주시고 손가락을 빼고 요 원 있죠? 요 원 사이에 이 합사줄을 이렇게 딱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으시고 얘를 천천히 천천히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옮기세요.
이 줄을 반대편으로 이렇게 옮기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매듭이 끝났는데 양쪽으로 이 줄을 이렇게 좀 세게 살짝 탁탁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두 줄을 다 당겼으면 이제 한 줄씩 이렇게 딱 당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얘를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매듭은 끝난 거예요. 자, 쇼크 리더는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그쵸? 그러면 이 마무리는 요 끝에 이제 남아있는 줄, 요 줄을 딱 잘라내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자, 잘라내고 얘도 자, 잘라내고. 자, 이렇게 하면 쇼크 리더는 끝이 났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제 채비하는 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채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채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편대입니다. 편대. 이제 텐빈이라 그러죠. 요거는 이제 Y형 편대, Y형 편대. 요거는 이제 L 편대인데, 요거를 이렇게 이제 사실 이제 굽히면 이게 이제 Y형 편대가 되고, 요거를 이렇게 딱 위로 올리면 이게 L 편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요 두 개는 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활편대가 있습니다. 활편대. 요거는 이제 일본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건데, 이제 요게 이제 그 채비 올릴 때 잡는 손잡이죠. 손잡이를 잡고 여기다 이제 추를 다시고 여기다가는 이제 목줄을 다시는 그런 시스템이죠. 똑같습니다. L편대나 요렇게. 그러면 제가 이 편대 채비의 가장 제가 핵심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뭐 이거는 이제 뭐 기성 제품을 사시면 되는데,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 활편대를 그냥 이제 손에 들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 활편대는 보세요. 이렇게 이제 딱 내려갔다가 올라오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이게 탄성이 있습니다. 탄성이. 그래서 밑에서 갈치가 딱 물었을 때에 얘가 딱 올라오면서 어떻게 되죠? 자동으로 후킹이 돼요. 그래서 이 활편대는 보통 이 손으로 들고 하지 마시고 거치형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낚싯대를 이제 두 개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손에 들고 하신다 그러면 요 뭐 L편대나 이 Y형 편대를 사용하셔서 손에 들고 하시고, 요렇게 이제 이 활편대는 거치형으로 쓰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 활편대는 사실 이제 일본에서 만들었잖아요. 야간 낚시를 일본에서는 도쿄만에서 못하기 때문에 주간 낚시용으로 만들었어요. 주간에 이 갈치 낚시를 하면서 이 봉돌을 100호 봉돌을 씁니다. 100호. 그러니까 엄청 무겁겠죠. 그러니까 이제 뭐 줄을 잡아 당기거나 이제 그렇게 하기 힘드니까 요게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서 이걸 잡고 이렇게 드는 거예요. 그리고 목줄도 굉장히 얇은 뭐 6호나 8호, 좀 두껍게 쓰면 8호를 써서 이렇게 주간에 낚시하기 때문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갈치가 이 목줄을 굉장히 잘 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주간 낚시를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6호나 8호를 써서 이렇게 목줄을 잡고 당기면 목줄이 터지기 때문에 지금 이 활편대를 잡고 당기려고 여기에다가 이 권사를 해 놓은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이제 그런 식으로 하지 않는데 그냥 일본 채비를 많이 따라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니까 조류도 많이 타고, 사실은 뭐 목줄을 우리나라는 뭐 20호 목줄 쓰니까 그냥 목줄 잡고 막 당겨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조류를 많이 타고 좀 불편한 부분이 많습니다. 요런 것들은 좀 조구사들이 조금 수정을 해주시면, 일본 상황하고 우리나라 상황하고 많이 다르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 좀 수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좀 작은 거, 그리고 이 손잡이도 두껍지 않은 거를 여러분들이 좀 구매하시는 것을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거치용으로 쓰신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요거는 이제 국내 상황에 맞게 이제 조금 변형된 이제 편대인데요. 자, 요 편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줄을 팽팽하게 당기면 얘가 이제 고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 줄을 이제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이 편대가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그리고 위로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네. 편대가 움직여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밑에 있는 목줄을 뭐 1m로도 뭐 2m로도 이렇게 늘릴 수 있는 유동형 편대도 이렇게 이제 나와 있거든요. 요거 굉장히 아이디어입니다. 요거는 뭐 특허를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요게 이제 기성채비로 이렇게 딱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딱 피면 이제 안 움직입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딱 이제 줄이면 이 편대가 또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이겠죠? 네, 이렇게 움직이죠. 그렇죠? 네. 요런 편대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기성채비로 이렇게 만드는 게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편대에 이제 추를 사용하셔야 되는데, 보통 이제 추는 20호에서 40호 사이의 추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타시는 선사에 문의를 하셔서 몇 호 추를 준비해야 되냐고 꼭 물어보셔야 됩니다. 선장님마다 사용하는 추가 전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30호 추를 많이 준비해 주세요, 아니면 40호 추를 많이 준비해 주세요 라고 선사에서 얘기해 주시는 추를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 보통 이제 제주권에는 이제 40호부터 많이 시작을 하고, 준내만권에는 뭐 20호부터도 사용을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타시는 선사에 문의를 하셔서 이 봉돌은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봉돌은 이제 야광 봉돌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검정색 봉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야광 캠이라든지 집어등을 다실 것 같으면 그냥 검정색 이런 오모리 봉돌을 쓰시면 되고, 만약에 그런 걸 안 다신다 그러면 이렇게 이게 야광 봉돌을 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 낚시점에 가시면 이 오모리 봉돌을 많이 팔거든요. 그래서 야광도 준비하시고 이 검은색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L 편대나 이렇게 Y형 편대 요 밑에는 이제 싱커를 다시면 되고, 요 끝에다가 이제 바늘채비를 다시면 되는데, 목줄은 뭐 18호나 20호 정도 쓰시면 좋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바늘을 지금 요 채비 끝에다가 이렇게 다시면 됩니다. 뭐 아주 간단하죠, 그쵸? 요런 바늘 채비들은 여러분 시중에 나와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제 추천하기를 다른 바늘보다 이제 덧바늘 있는 거. 이게 덧바늘이 뭔가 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묶으시고 요 짜투리 줄은 이제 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목줄 중간에는 이렇게 케미를 다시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덧바늘이 있죠. 덧바늘. 제일 중요한 바늘입니다. 바늘. 제가 오늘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요거를 알려드리려고 사실 <laughs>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갈치 바늘인데, 여러분 요게 보시면 요 작은 거 있죠. 작은 거. 요거를 이제 덧바늘이라 그러면 덧바늘. 제가 요 바늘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사실은 오늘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요게 이제 갈치용 덧바늘. 예, 그리고 이게 보시면 이제 꼴뚜기가 이렇게 반대로 달려야 되는데, 이렇게 달려 있죠. 그렇죠. <laughs> 이게 신기한데 요즘 엄청 유행하는 이게 이제 꼴뚜기 채비인데, 자, 제가 요 덧바늘을 왜 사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이렇게 이제 물티슈를 이제 그 꽁치포처럼 제가 포를 떠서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이제 낚시점에서 사시는 이제 꽁치포가 뭐 깍둑썰기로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는 거는 여러분 절대 사지 마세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포가 좀 길쭉하게 돼 있는 것을 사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회사들마다 이 꽁치 한 마리로 막 몇십 조각 만드는 회사들도 있거든요. 근데 뭐 조금 저렴하다고 여러분 사지 마시고 꼭 이 꽁치포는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좀 길이가 좀 긴 것을 사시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보통은 저희가 이 덧바늘이 없이 이렇게 낚시를 하잖아요. 그래서 낚시를 하시는 분들 보면은 요 끝에다가 이렇게 끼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웁니다. 그쵸? 이렇게 하시는 것 보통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얘가 이제 시간이 지나고 물 안에서 이 포가 녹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얘가 녹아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금 모양이 잘 나오죠. <laughs> 그쵸? 이렇게 축 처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원천적으로 막는 게 뭔가 하면 요 덧바늘이에요. 덧바늘. 이 덧바늘로, 자 보세요. 이 끝을, 요 끝을 한 번 더 딱 여기다가 끼워주는 거예요. 자, 요렇게. 이렇게 끼워주면 얘가 녹아도 요 모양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게. 그쵸? 아무리 흔들어도 그냥 이 모양을 딱 이게 유지하고 있죠. 그쵸? 그래서 요 덧바늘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 덧바늘에 우리가 이제 갈치 낚시를 하다 보면은 손님 고기로 삼치 잡히잖아요. 삼치 잘 뭅니다. 그리고 이 바늘에 대고등어도 정말 잘 물거든요. 그러니까 이 덧바늘에 손님 고기도 잘 물고 이 미끼를 잘 홀드하고 있어서 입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덧바늘은 갈치 낚시의 혁신입니다. 혁신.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꼭 이 덧바늘 있는 요 채비 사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갈치 낚시 하시면 아마 조과가 2배 정도 늘어나실 거예요. 이거는 진짜 꿀팁이니까요. 여러분들 갈치 낚시 가실 때 이 덧바늘이 있는 이 채비 꼭 사용하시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사실은 이 덧바늘 <laughs> 만드는 영상을 제가 찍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이 덧바늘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시는 것보다 <laughs> 사서 쓰시는 게 굉장히 여러분들 유리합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다 채비를 다 따로 사야 되거든요. 이렇게 낚시를 좀 하시는 분들은 요 채비를 딱 보시면 아, 어떻게 만드는지 아실 텐데, 초보 낚시 하시는 분들은 이거 만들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여러분들이 사서 쓰시는 것을 <laughs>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뭐 설명드리는 모든 채비는 더보기 설명란하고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목줄은 보통 이제 18호나 20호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자작으로 만드시려고 그러면 18호, 20호, 지금 이렇게 이제 클리어한 이 줄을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검정색 목줄을 쓰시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 이제 앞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케미를 꽂을 수 있는 요렇게, 요거는 이제 기성채비입니다. 기성채비. 자, 여기다가 이제 2파이 케미를 이제 꽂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제 그 3파이나 4파이 케미가 있어요. 3파이, 4파이 케미는 여러분들 조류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갈치 낚시에는 2파이 케미를 쓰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이제 채비가 됐죠. 요게는 이제 한 뼘 정도 앞에다가 요 케미를 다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목줄의 길이는 1m에서 1.5m 그 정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보여드리던 요게 파이프 도래 있죠. 그쵸? 파이프 도래. 파이프 도래인데 이거는 이제 T자가 아니고 일자 파이프 도래입니다. 일자 파이프 도래를 이렇게 끼워서 지금 요거를 이렇게 딱 연결을 하면 지금 이제 그 편대 쪽에서 나오는 줄하고 이 줄하고 거의 한 몸처럼 이렇게 움직입니다. 한 몸처럼 움직이니까 이게 이제 뭐 꺾이거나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유동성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딱 만들어 놓으면은 지금 이 목줄과 이 목줄이 하나 되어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이 앞쪽에 갈치 때문에 이게 채비 손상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지금 이렇게 이제 파이프 도래를 빼서 이 줄만 딱 바꾸면 돼요. 이 줄만 딱 바꾸고, 그 다음에 요 바늘을 좀 더 준비를 하셔가지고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다시 바로 여기다 끼워서, 여기다 이렇게 끼워서 채비를 완성시키시면 돼요. 그리고 이 파이프 도래를 딱 끼우시면, 이 파이프 도래는 진짜 만능입니다. 만능. 자, 이렇게 딱 끼우시면, 자, 그러니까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사실 요 목줄은 한 1m 밖에 안 되거든요. 1m인데 지금 이렇게 쓰면은 목줄이 요 편대로부터 지금 뭐 1.5m 정도 더 늘어나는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한국형 이렇게 유동 텐빈 요거가 이제 좋은 게 뭔가 하면은 이제 활성도가 좋으면 이 텐빈을 위쪽으로 이렇게 쭉 올리세요. 쭉 올려서 가지고 이 밑에 있는 목줄을 엄청 길게, 그러니까 한 1.8m 정도 나오잖아요. 이거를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활성도가 조금 예민하다 그러면 얘를 다시 이렇게 줄여서 얘를 밑으로 쭉 내려주세요. 그래서 목줄을 짧게 짧게 이 끝까지 연결 부위까지 이렇게 가셔서 좀 짧게 쓰시는 것을 제가 이게 추천을 드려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목줄이 굉장히 짧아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 채비가 굉장히 좋은 게 이 텐빈이 유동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어서 활성도가 좋거나 예민할 때 여러분들이 목줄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게 이게 Y형 파이프 도래를 사용하셔가지고 쌍바늘 채비로 하시면 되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Y형으로 되어 있죠. 아까 채비랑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바늘을 두 개 다는 채비예요. 요거는 이제 초보자들이 쓰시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제 입질을 잘 못 느끼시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이제 바늘에 미끼가 없는데도 계속 이제 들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뭐 활성도가 좋아가지고 막 넣어서 두 마리씩 올릴 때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초보분들이 이제 그런 이제 입질이나 이런 것들 이제 미끼가 떨어졌는데도 확인이 안 되시는 그런 분들은 두 개씩 다셔가지고 좀 오랫동안 좀 버티는 거 <laughs> 그 용도로 쓰셔도 좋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Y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끝은 동일하게 이렇게 이제 덧바늘 채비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쓰셔도 여러분들이 조과를 굉장히 많이 올릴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 이제 갈치를 좀 작은 거, 풀치 정도 되는 사이즈를 혹시 잡으셨다면 풀치를 썰어 가지고 하나는 풀치, 하나는 꽁치를 다셔 가지고 그렇게 낚시하시는 것도 조과를 올릴 수 있는 짝미끼죠. 짝미끼. 그렇게 하셔도 조과를 굉장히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갈치 텐빈 낚시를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뭐 알려드린 이 모든 채비는 더보기 설명란하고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여러분들 확인하셔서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셔도 되고요. 또 이렇게 자작하실 분들은 자작하셔서 손맛, 입맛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